우주가 빵 하고 터져서 생겼잖아. 그때는 얘밖에 없었어. 얘네들 하나도 없었어. 얘도 하나도 없고 얘만 있었어. 얘. 얘 혼자.
그거 누구는?
이게 바로 수소야. 우주에서 제일 먼저 생겨난 원자가, 원소가 수소. 수소. 아무것도 없었어. 그 사이엔. 아무것도 없었어. 그러다가 이 수소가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이거 뭐야, 파란색 두 개가 있었으면 파란색 수소야. 수소가 두 개가 막 붙었어. 붙어가지고 하나가 합쳐진 거야. 합체! 합쳤더니 뭐가 생겼어?
그리고 초록색 두 개.
그렇지. 얘 두 개가 합쳐져가지고 얘 하나가 나온 거야.
아니 그 초록색 두 개, 초록색.
어.
아빠.
그래가지고 그게 헬륨이라 했어.
아니 초록색 두 개, 초록색 한 개 줘.
이 번. 응. 헬륨 생겼지. 헬륨 두 개가 붙어서 뭐가 생겼어? 그 다음에 리튬이 생긴 거야. 리튬이.
여기 한 개고 그 다음에 여기 한 개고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어. 그렇지. 그렇지.
와.
맞아, 맞아. 서로 합쳐져서.
아빠 이렇게 하 여기 안 돼.
응. 얘는 베릴륨이라고, 이거 뭐야?
우리 뭐 만약에 이렇게 하자 하는
이거 보석인데, 이 보석이 있는 이유가 얘 에메랄드라 써있네. 여기에서 얘를 발견했어. 얘.
보석 단지.
태양 그려져 있지? 이게 태양이야.
그래?
왜 태양이 그려졌냐면은 태양에 제일 많은 게 수소야. 태양은 거의 수소랑 헬륨 두 개로 돼 있어. 근데 얘네들이 아까가 어떻게 됐어? 융합 안 됐지, 융합. 수소가 합체하면서 헬륨이 되거든? 이때 엄청난 빛이 생겨. 그래서 여기 태양이 빛나는 거야. 우주에 제일 많은 게 수소야.
아빠 여기 초록색 위에 있고 여기 노란색 밑에 있고 어 파란색이 제일 밑에 있어.
어. 어.
똑같아.
어, 어, 그러네. 여기 헬륨에 풍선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 헬륨 가스라고 풍선에다 헬륨을 많이 넣거든. 그때 세정이 가지고 다니는 풍선 혼자 떠 있었잖아. 그렇지 않아? 혼자 막 둥둥 떠가지고 따라다녔잖아, 세정이. 그 이유가 여기 헬륨을 집어넣는데 풍선에 그 헬륨이 여기 있는 공기보다 가벼워. 공기보다 가벼워서 자꾸 하늘로 날아가려고 그래. 그래서 지구에는 얘가 헬륨이 별로 없어. 지구에. 왜? 얘는 가벼워서 다 날아가 버렸어, 우주로. 그래서 얘를 어디서 발견했냐? 태양에서 처음 발견했어, 태양. 태양을 관측하다가 수소도 가볍기 때문에 하늘 위로 다 날아가 버린 거야. 그래서 지구 밖으로 다 날아가 버렸어. 우주에서 가장 많은 물질이 수소지만 그래서 지구에는 별로 없다.
아빠 왜 이게?
어. 어떤 거? 예, 예, 예. 이거는 주석이라고 하는 거야, 주석. 우리 집에도 주석이 있을, 아, 우리 집엔 주석이 없나? 구리라는 게 있는데 구리랑 얘랑 섞으면은 청동이 돼, 청동. 청동기 시대 들어봤어? 구리의 문제가 뭐냐면은 되게 물러. 딱딱하지가 않고. 근데 이 구리를 주석이랑 섞으니까 엄청 단단해진 거야. 그래서 그걸 알고 사람들이 많이 쓰기 시작했어. 그래서 그 시대를 청동기 시대라고 그래. 청동기 시대. 옛날에. 납중독 이런 말 들어봤어? 아까 아빠가 얘네들이 성질이 비슷하다 했잖아. 이거 족이라고 했지. 성질이 비슷해. 그러니까 같은 애들, 비슷한 애들이야. 그러니까 잘 구분을 못해. 우리 몸도 잘 구분을 못해. 응. 얘네들이, 여기 있는 애들이 서로 섞여서 들어오면은 같은 애인 줄 알아, 우리 몸이.
다른 애가 들어왔는데. 왜냐, 비슷하니까. 우리 몸에 아연이라는 게 필요해. 그런데 그래서 우리 몸의 일부가 아연으로 돼 있어. 이 제트엔이라는 거. 근데 여기 밑에 뭐야? 밑에 뭐가 있어? 카드뮴이라는 게 있고 또 밑에 뭐가, 이게 수은이거든?
어, 이뻐?
음. 근데 얘네들이 뭐 들어오잖아. 근데 우리 몸이 착각을 해. 같은 쪽, 같은 족이니까 아연으로 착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네를 뱉어야 되는데 흡수해버려. 그래서 얘네들을 배출을 안 해. 카드뮴이나 수은이 들어오면 계속 우리 몸에 쌓여. 아연.
치약이야, 뭐야?
이거 뭐야? 치약처럼 생겼는데?
그러게.
Yellow, yellow, yellow point가 뭐야? 노란, 노란 페인트. 아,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에 카드뮴이 쓰이거든. 우리 뭐야? 페인트가 뭐야? 그러니까 색칠하는 거, 물감. 물감 이런 거에 너희들이 쓰는 물감에는 들어가면 안 되지. 근데 공업용 물감에는 카드뮴이 쓰여. 이게 몸에 들어오면은 흡수를 해버려. 바, 똥이나 오줌처럼 배출을 안 돼. 배출을 안 해. 왜? 우리 몸이 필수 영양분인 줄 알고 가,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럼 계속 쌓이면 어떻게 돼? 우리 몸이 아파 나중에.
우리 이렇게 생긴 거울이 있는데.
어. 음, 거울.
아, 이렇게 생긴.
어, 거울은 은으로 만든다 이거야. 은. 은으로 만든 거울은 근데 굉장히 비싼 거울이겠지. 근데 보통 은이 비싸서 보통 대신에 알루미늄으로 만들어. 싼. 금속은, 금속은 빛을 반사해. 그래서 거울은 다 금속이 들어가는데, 응?
이빨 밑에는 뭐 있어?
이빨 밑에 이거? 이거? 이빨, 이빨, 이빨 어떤 거 얘기하는 거야?
백은 없어, 백? 백 어디 있어?
배.